티, 마.
아우! 오, 어우, 어우, 어우.
아빠 막힘. 아, 나도 한번 해볼까?
아빠 뭐? 형아.
No.
싫어.
No.
누구? 누구 누구? 형.
응.
아.
하.
형아.
아, 나 사진 찍고 있단 말이야.
누구? 누구 누구? 누구? 누구 누구 누구?
야? 나인데?
누구 하라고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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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형아? 형. 아. 형아.
아, 진짜!
누구 누구 누구? 누구 할까? 민건아. 누구? 누구?
하지 말아줘.
누구?
하지 마라, 하지 말아줘.
민건.
인간이.
오, 오, 뭐야, 그거 뭐야? 그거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 좀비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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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 오, 오, 엄마 보여줘, 엄마 보여줘, 좀비. 엄마, 엄마, 민건이 봐요. 빨리. 에? 하지 마, 하지 마.
아.
좀비 뭐라? 엄마 좀비 보여줘, 엄마 좀비 보여줘, 좀비 보여줘, 좀비! 아니야, 좀비 잡아먹어, 된다! 니 뭐 하는데?
사진.
안 찍고 있었어?
응.
이제 끝, 안녕.
안녕. 봐야겠다.
아빠, 오늘 사리곰탕 먹었거든? 맛있어.
자, 가자. 이거 뽕 보자. 이제 뽕 타임.